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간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부터 할까요?
예, 오늘은 건강한 가정의 특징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엄마 학교를 시작한 이후로는 뭐 모성의 본질이라거나, 그러니까 부모, 엄마 자녀 관계 이런 걸 주로 말씀드렸고, 그러다 보니 건강한 애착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손상된 애착은 어떻게 회복하는지 뭐 이런 말씀을 결국 드렸죠.
네. 음.
네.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녀가 자라는 곳은 결국 가정이고, 엄마와 자녀가 안정된 애착이 형성돼 있다 하더라도 그 외에 다른 가족 그 관계,
네. 음.
음.
가족 시스템이 건강하게 기능하지 않으면 자녀가 사실은 건강하게 자라는 게 힘들거든요.
네. 어.
음.
예.
어.
그래서 엄마가 어떤 가정이 건강한 가정인지 알고 계셔야 가정을 이 관점에서 볼 수 있겠죠.
아.
대부분 엄마들이 아마 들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건강한 가정의 특징에 관해서 말씀드리려면 가정이 어떤 기능을 잘하고 있을 때 건강한 가정이라고 할 수 있나, 이거부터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네요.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가정의 기능이 있는데
음.
예.
그 기능이 아주 잘 되어 있어야 건강한 가정이다.
예, 건강한 가정이죠. 우린 대부분 자기 집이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우리 집이 괜찮아, 다들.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하죠.
네, 왜냐하면 다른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리고 다른 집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고 사람들은 많이 놀라요.
그렇죠. 어.
그리고 안 좋은 예를 자꾸 떠올리면서 <laughs> 비교해요.
어.
예, 안 좋은 예를 떠올리면서 비교하기도 하고, 우리 집이 건강하다, 괜찮다고 생각해야 또 내가 여기서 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적응적인 기능도
맞아요.
어, 그러네요.
있거든요. 근데 지나치게 건강하지 못한데 내가 계속 그렇게 나를 설득하면서 살아낸 결과가 내
음. 네.
음.
삶의 상처로 남아있다는 게 문제죠.
그러네요.
예.
그럼 이 엄마 학교에서 얘기할 때 우리 건강한 가정 어떻게 얘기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예, 어떤 가정이냐면 가정은 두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네.
하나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주 양육자와 애착을 형성하는 거예요.
네.
예, 그게 첫 번째 기능이고요.
네.
음.
두 번째 기능은 애착을 바탕으로 부모와 자녀가 잘 분리돼서 떠나도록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서로 잘 친밀하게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으면서 떠날 때 힘든 게 아니라 잘 분리되는 거.
네. 네. 예, 그래서 이 잘 애착이 형성되어야 아이가 잘 떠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음.
이 애착이 형성 안 된 사람들의 고통이 뭐냐면은요, 별로 친밀하지도 않은데 부모를 못 떠나는 거예요.
어.
친밀하지도 않은데 못 떠나.
예, 그래서 그 책 정확한 제목 기억 안 나는데 참 그 대목 읽고 마음이 아팠는데, 그런 자녀들은 끝없이 부모에게 자기가 기대하는 사랑이 있대요. 그래서 부모에게 끝없이 다 간대요.
음.
그만큼 받으려고.
어.
가서 그 사랑의 우물을 기르러 가는데 그 책의 표현이 그 우물은 늘 빈 우물이라는 거예요.
네.
아.
아이고.
그게 그들의 고통이다. 이렇게 써놓은 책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음.
네.
예, 그게 이제 고통이 사실은 이게 떠날 수 있으면 괜찮잖아요.
네.
안 떠나진다니까요, 잘.
어.
그게 잘 떠나면 그게 건강하다는 거죠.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음.
예, 그래서 부모를 떠난다고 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떠나는 거죠.
음.
또 정서적으로 떠나는 거죠.
네.
정서적으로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10세 이전의 아이들은 부모의 정서를 그대로 전이받는다고 합니다. 트랜스퍼.
부모가 느끼는 정서를 자녀가 느껴요.
어. 네. 어.
부모의 표정이나 이런 걸 보고
어 그렇죠.
음.
느끼는데 부모를 떠난다고 하는 것은 내 정서와 부모의 정서가 따로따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예. 그리고 이것은 또 내가 부모와 다른 생각, 감정은 생각에서 오거든요.
네.
그러면 내가 부모와 다른 생각을 갖기 시작하면 같은 사건을 보고도 다른 정서를 느낄 수 있죠.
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생각이 부모가 심어준 생각을 그대로 갖고 있게 되면 정서도 그 생각에 대한 정서도 그대로 갖고 있게 되는 거죠.
음. 아 거기까지.
예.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저희 엄마 아빠도 저하고 생각이 같다고.
음.
당연해요.
음.
음.
당연한 게 아니라 분리되지 못하면 같은 사건에 대해서 같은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생각이 같으면 정서는 같은 거예요.
네.
음.
음.
어떤 생각을 해야 감정이 올라오거든요.
어 네.
음.
어
그쵸.
그쵸.
네네.
예, 그렇거든요. 그래서 칼릴 지브란 예언자에서 이렇게 써놨대요.
음.
전 그 책을 보진 않았는데 자녀에게 사랑은 주되 생각은 주지 마라.
근데 우린 생각도 주려고 하잖아요.
음.
예.
음.
자녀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예. 정서적으로 떠난다는 건 그런 거예요.
네.
예.
음.
그 다음에 재정적으로 떠나는 건 잘 아시겠죠?
네.
네.
예, 그래서 창세기에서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이 세 가지 영역에서 부모를 떠나는 거다.
네. 음.
이게 이제 결혼과 가정을 꾸리는 데 대한 성경적 말씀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우는 목표가 뭔지 한번 잠시 먼저 생각해 보시면 내가 왜 자녀를 키우고 이 가정을 이루고 사는데 이 가정의 목표가 뭐지?
음.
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자녀가 떠나기 전까지는 자녀를 잘 길러서 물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재정적으로 부모를 떠나서
네. 그렇죠. 네.
음.
건강한 성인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성장시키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한 사람의 인격으로 그냥 잘 살아가도록.
음.
예, 근데 동의하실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래서 건강한 가정이라는 건 애착 형성하고 분리가 잘 돼야지 이게 건강한 가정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런데 가정이 건강하지 못하면 애착도 잘 형성이 안 되고 그래서 분리도 잘 안 되고 그러면 자녀가 부모로부터 나이가 들어도 정서적으로도 물리적으로도 재정적으로 떠나지 못하는 자녀가 우리 사회에 지금 너무 많죠?
네. 네. 어.
많죠. 예.
예, 그렇죠.
많죠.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거군요.
어.
예.
그러네요.
그러면 상담하는 분들 중에는 부모님의 가정이 건강하지 못한 분들, 그런 경우들 많이 보시겠네요.
예. 만약에 원가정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현재 가정도 이제 건강하지 않은 거거든요.
어
음.
많이 보는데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상담실에서 만나는 부모님들은 이제 자녀의 문제가 있어서 만나게 되는 부모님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그분들이 현재 자녀가 너무 자기를 힘들게 하니까 사실 그 자녀가 부모를 힘들게 한다는 거는 그 자녀가 부모를 힘들게 하는 원인이 부모거든요.
네.
예.
부모로부터 흘러온 것이 있어.
부모님의 그 행동의 열매거든요, 사실은.
어.
그 아이가 하늘에서 떨어져서 혼자 살지 않았잖아요.
음. 그렇죠.
물론 기질과의 상호작용도 있죠.
네네. 음.
더 까다로운 아이도 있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게 뭔가 정상 범위의 끝을 넘어서 걔가 이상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는 그렇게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음. 네.
음.
이 부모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어서 시간이 가서 아이가 독립해서 집을 떠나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러니까 내가 벅찬 거잖아요.
어.
<gasps> 벅찬다는 그 마음은 알겠는데 시간이 가면 아이가 20살 되고 30이 되면 아이가 집을 떠나고 가정을 꾸리고 지들끼리 살고 그러면 나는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어.
저절로 건강해지고.
네.
예.
어.
근데 절대 안 그렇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건강하지 못한 자녀가 자라서 가정을 꾸려서 살 때 그것을 보는 고통은 전 더할 것 같아요.
음. 아, 부모님이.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게 건강한 가정이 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게 많으니까.
수가 더 많으니까. 예.
음.
그리고 자기 가정에서 책임을 다 못한다든가.
음.
예. 그래서 내 아들이 책임을 다 못해서 며느리가 많은 책임을 지고 있다든가 뭐 이런 장면들을 내가 봐야
음. 네.
음.
된단 말이에요.
네네.
그다음에 내 아들 때문에 혹은 내 딸 때문에 그 손자 손녀들이 힘든 걸 제가
음.
어.
엄마 아빠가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이게 20살이 넘는다고 끝나는 일이 아닌데 학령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특히
맞아요.
네.
어서 시간이 가서
<laughs> 가서 빨리 끝나기를.
하기야 가정을 이루고 있는 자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품에 데리고 있을 때 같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고
어. 네.
예.
문제는 크게 나하고도 영향이 돼서 이제 오고 있고 어떻게
있고.
예.
할 수는 없고.
그 고통은 더하거든요.
그러네요.
맞아요. 더건 더하네요.
어.
그래서 횃불 트리니티 김용태 교수님이 그럼 자녀를 키우는 대가는 뭔가요?
어.
이 질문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요. 전 그걸 제가 물어봤었는데 대가는 없다고.
네. 어.
음.
단 하나의 대가가 보상이 있다면 내가 내 자녀를 사랑으로 잘 키웠을 때 내 아이가 자기의 아이를 사랑으로 잘 키우는 거를 보는 기쁨.
아,
그것이 보상이라.
그것이 그러니까 그 아이가 제대로 잘 살고 있는 걸 보는 거.
예. 예.
어.
그것이 보상일 뿐 자녀를 키우는 보상은 없다고.
네. 나한테 없는 거죠.
네.
<laughs> 그쵸.
예. 그게 보상이라고. 예, 저는 그때서야 알았거든요.
어.
음.
예.
아까 이제 건강하지 못한 그 원부모 가정님 말씀하셨을 때 그 부모님들의 어떤 특성도 좀 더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부모님들은 어떤 특성이 있냐면은요.
네.
그 자녀와의 관계를 잘 탐색해 보면 이미 자녀와 안정된 애착이 형성될 수 없는 방법으로 행동을 하셨어요.
이미.
음.
이미.
음.
그리고 상담실에 나와 계시는 그 당시에도 그 당시에는 이제 자녀가 분리돼서 떨어져 나가야 되는, 서서히 떨어져 나가야 되는 시간인데도 자녀의 분리를 또 방해하는 방향으로 행동하고 계세요.
네. 음. 네.
음.
원하지만 행동은 그렇게 못하는 거죠?
예, 예. 자녀가 어서 분리돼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어서 독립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소원은 말씀하시는데 그분의 행동들을 탐색해보면 자녀가 애착이 형성되지 못하는 방향으로 이미 행동하셨고 또
네. 어.
어.
자녀가 분리되지 못하는 방향으로 조종하고 통제하고 계시거든요. 너무 안타깝죠.
계시고.
음.
네.
그런데 자녀라는 건 무조건적인 사랑을 정서적 기반으로 해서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분리돼 집을 떠나게 되는 건데 부모님께서는 행동은 반대로 하고 계시는 거죠.
음. 네. 네. 어.
음.
조건적으로 사랑하고
어.
조종하고 통제하고.
조종하고 통제하고 자기 뜻대로 하기를 원하고 생각을
조종하고 통제하고.
음.
심어주고 분리되지 못하게 하고 이러면서도
네. 어.
음.
어서 우리 아이가 집을 떠나서 독립하면 좋겠어요.
네.
모순이네요.
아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근데 본인이 그걸 모르세요.
아.
그러니까 본인은 사랑하기 때문에 본인이 자녀를 잘 통제해서 자기 뜻대로 기르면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될 거라고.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찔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면
네.
그래서 예, 자, 서론이 길었는데, 자, 그러면 건강한 가정의 특징은 누가 연구했냐면, 워싱턴에 있는 가정연구위원회에서 1980년대에 미국의 이혼율이 너무 증가하니까,
건강한 가정의 특징이 뭐예요?
네.
이 사회적으로 지불해야 될 대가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사회복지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어.
그 가정, 그
네.
음.
애들.
네.
또 재혼, 삼혼 하니까 너무 복잡한 가정에서 살아가게 되고, 그래서 18,000 가정, 종교를 무관하게 뽑아서 건강한 가정이 어떤 가정이 있는지 현상을 보면서 특성을 연구한 거거든요.
음. 어. 아,
자,
음.
네.
그 첫 번째 특징 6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은 부부 각자가 가정에 헌신하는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부부 각자가 가정에 헌신하는
음.
예.
정도.
그래서 건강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서로 헌신하는 관계를 맺고 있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부부의 헌신이 없이는 건강한 가정이 되기가
음.
음.
어렵습니다.
그렇죠.
음.
예.
음.
서로.
예. 왜냐하면 가정에서 아이들은 상당한 기간 동안 가정의 모든 자원을 일방적으로 누리기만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쵸.
음.
정서적 자원, 경제적 자원, 신체적 자원.
음.
이래서 부모가 되려면 자기 원가정에서 충분히 사랑을 받아서 이 자원을 빵빵하게 채워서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야 흘려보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laughs> 근데
음.
근데 이미 자기 가정에서 다 소진됐어.
어.
뭐 하느라고. 그 가정이, 시스템이 불안정하니까 부모를 돌보고 어린 동생을 돌보고 이러느라고 다 소진되면 내가 내 가정에서 쓸 수 있는 연료 탱크가
어. 돌보고
음.
하나도 없는 상태로 결혼을 하는 거거든요.
바닥인 거네. 음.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한번 되돌아보시면, 자, 우리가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엄청난 헌신을 필요로 하는 걸 알았더라면 그 빛나던 시절에 용감하게 결혼을 결정하고 또 웨딩드레스하고 턱시도를 입고 그 버진로드를 그렇게 씩씩하게 그렇게 걸어 들어갔을지 참 생각을 한번 해볼 <laughs> 하죠.
네. 네. 걸어
그러니까 알면 못한다.
알면 못해.
이 얘기가 결혼의 대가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죠?
그러네요.
근데 농경사회를 벗어나면서 자녀들의 학령기가 길어지면서 자녀들이 가정의 지원을 누리기만 하는 시기가 더
네.
더
길어졌어요.
더 길어졌죠.
길어졌죠. 예.
예, 그게 또 우리 부모의 또 다른 부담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가족 구성원의 헌신이 건강한 가정의 이제 첫 번째 특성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아이들이 헌신을 하면 그러면 건강한 가정이 되는 거군요.
아니에요. 자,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 니도 헌신해라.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너도 잘해야지.
<laughs> 특별히 미성년 자녀는 특히 아니에요.
기대하면 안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어떤 일시적으로 짧은 기간 헌신할 수 있겠죠. 그게 걔를 성장시킬 수 있죠. 예를 들면 부모가 편찮으시다든가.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부모가 재정적으로 힘들 때 짧은 시간 아르바이트를 해서 그런 건 그 아이를 성장시킬 수 있고 그 결핍이 축복이거든요, 그때는.
어. 음. 네.
그래서 그 결핍 때문에 아이가 집중적으로 뭔가를 해낼 수도 있고 자기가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지만 그 가족 시스템이 안정적이지 않아서 걔가 지속적으로 자기의 욕구를 유보하고 헌신해야 된다.
네.
그건 걔 삶에 반드시 상처로 남습니다.
음.
예,
그렇죠.
어.
그렇죠. 왜냐하면 미성년 자녀는 각 발달 단계에서 필요한 욕구가 있고 이루어내야 될 발달 과제가 있기 때문에 부모의 역할은 그 발달 단계에 필요한 욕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자녀가 이루어내야 하는 과제를 잘 달성할 수 있도록 훈육하고
어. 음. 네. 음.
음.
조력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어떤 이유로든 가정이 안정적이지 못하면 자녀가 가정에 헌신하면서 가족 시스템이 유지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아이들은 필사적으로 그 가족 시스템이 유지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있죠. 그렇게 살려고
예,
그러면 그런
반응하잖아요.
그렇죠.
애를 애어른이라고 그러죠.
예,
애늙은이.
네.
애어른이라 성인 아이.
음.
저도 어릴 때 아유, 니는 입 댈 게 없다.
음.
어.
야무져서 입 댈 게 없다. 전 제가 엄청 잘난 줄 알았어요. 근데 나이 들어 보니까 사상누각이에요.
어.
<laughs> 사상누 입 댈 게 있는 게 정상이었어요.
어.
어.
예, 그래서 입 될 게 없는 아이 한번 돌아보셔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네.
네.
예, 그래서 성인 아이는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어린 시절에 미숙한 어른의 짐을 대신 지느라고 자신의 욕구를 뒤로한 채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했던 걸 했던 아이.
해야 했던 걸 하는
음.
그럼요, should가 있었던 거죠.
아이.
음.
어.
성인이 된 후에는 어린 시절에 체험받지 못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 미성숙한 어른.
아.
어른.
그게 어디서 다 나타나요? 부부싸움.
나 부부싸움에서
할 때
<laughs>
나타나고 남편들 괜히 엉뚱한
나타나죠.
예.
취미생활에
네.
빠져가지고 그거 하고 엄마 밑에서 못했던 거
빠져가지고 에
다 해
하고 아빠 밑에서
맞아요.
보고.
못했던 거 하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죠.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요. 그럼 오늘 뭘 점검해 보셔야 될까?
네.
예. 이걸 들었으면 내 가정을 점검해 봐야 되잖아요.
네, 봐야 되잖아요.
예. 부부 각자가 가정에 얼마나 헌신하고 있나. 예.
각자가 나는 얼마큼 헌신하고 있는가.
예. 남편 얼마나 헌신하고 있나.
얼마나.
그리고 그 헌신의 정도가 아내와 남편이 각각 어떻게 헌신하고 있는지 걸 보셔야 되고요.
음.
자, 서로의 헌신 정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돼야 돼요.
음. 아, 체크를 해야 되는군요.
음.
그렇죠. 자, 내가 남편이 헌신하고 직접 비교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할까요?
그렇죠.
하고 있는 게 달라요.
다르니까.
음.
다르지만, 아, 내 남편이 저 정도면 정말 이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구나.
잘하고 있는 거야.
예. 나도, 남편도, 아, 아내가 정말 애쓰고 수고한다.
음.
예.
음.
헌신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사전적 정의를 찾아본 적은 없지만, 헌신은 내가 인풋한 것보다 아웃풋이 적다는 뜻이에요. 예.
어.
왜 그래요? 아이가 그걸 다 누리고 있어요.
음.
아이는 대가 지불 안 하고 누리는 게 아이의 존재예요.
그렇죠. 그 특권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가 그 부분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네.
그게 가정이거든요.
네.
돌아가는 시스템을 보면은.
맞아요.
부부싸움은 이런 헌신도에 따라서 싸우는 거 아니에요?
아, 헌신도에 따라서 나오죠. 왜 우리가 유치하고 치사하게 재활용 쓰레기를 버렸니 안 버렸니, 음식
어.
맞아요.
쓰레기를 버렸니 안 버렸니, 나 혼자
이 설거지를 왜 나 혼자 해야 되냐고 그릇을 깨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릇을 깨니 와 그게 다 마음속으로 억울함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체크해 보셔야 되고 헌신 정도에 서로 어느 정도 만족해야 돼요.
네. 음.
예. 그다음에 가정의 시스템이 불안정해서 자녀가 오랜 시간 동안 뭔가 헌신하고 있다. 지 거를 유보하고.
그러니까 부모가 부모 역할을 못 하니까.
예, 못하니까 아이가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예, 그렇게 하고 있으면 그것들도 체크하시고 그 아이가 그걸 덜 할 수 있도록 그런 조건들을 만들어 주셔야 되죠.
음.
아이를 애 어른이, 우리는 막 아이가 성숙하고 애 어른이라고 그러면 좋아하고 칭찬하는데
네.
그럼요.
그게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군요.
그럼요. 걔가 외모는 젊으면서 40살이 될 것 같죠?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네요. 그러군요.
<laughs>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 일은.
네.
그런 경우는 없는 거군요.
<laughs> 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이 엄마 학교는 저희가 유튜브로서 따로 또 두고두고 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엄마 학교라고 남겨주시면 보내드리고요. 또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대전극동방송에 들어가셔서 엄마 학교 부분만 올라와 있습니다. 보실 수도 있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하시면 또 다 같이 볼 수 있죠.